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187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4권 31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6장 49절에서 50절까지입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뭐라고 끝났어요? 충격적인 선언을 하셨죠. I am the bread of life. 나는 생명의 빵이니라 하고서 끝났어요. 되게 궁금하죠? 생명의 빵이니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아, 엄청난 말씀. 자, 빨리 봅시다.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Your ancestors, 너희의 조상들은 ate the manna, manna를 먹었는데 어디서?
in the wilderness.
In the wilderness, wilderness에서 광야에서 manna를 먹었다. 요거를 갖다가 이제 우리나라 성경에는 만나 이렇게 해서 전부 또 만나라고 읽죠. 만나. manna 그러면은 아니 만나를 왜 자꾸 manna라고 그래요? N자가 두 개인데. <laughs> 그러는데 이게 발음 법칙이 이렇게 똑같은 자음이 겹치잖아요. 겹치면은 영어에서는 발음을 하나만 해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기분으로는 만, 나 이렇게 하고 싶잖아. 근데 그렇게 하고 싶은 건 개인적인 사정이고 <laughs> 영어로는 manna 이렇게 발음을 하나로 한다. 예를 들면은 이거를 굳이 잘라갖고 요거는 some, 요거는 뭐, 그래서 summer 이렇게 아주 야무지게들 발음하는데 그렇게 발음하는 게 아니고 자음이 두 개가 겹쳐 있기 때문에 발음을 하나만 해요. 그래서 뭐라고 그런다? summer. 오케이? 근데 이거를 나는 정확하게 할래. 그래서 summer 이렇게 야무지게 맨나, 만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manna, manna. 만나 그럼 못 알아들어 서양 사람들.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너희의 조상들은 ate the manna, manna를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먹었다. 이 manna의 뜻은 다 아시죠?
응? 하얀 그 매나가 내리니까 사람들이 나와갖고 아니 이게 뭐여? 뭐여가 그때 그 유대인들 말로 manna래. 뭐여 뭐여 그러니까 그 뭐여가 manna야. 응? <laughs> 그래서 그 뭐여를 먹었다 이렇게 돼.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그러니까 앞에서 이 유대인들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manna를 먹었는데 선생님은 무슨 기적을 보여주실 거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대답을 별로 안 하셨어요. 근데 지금에 와서 그 대답이 딱 나옵니다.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manna를 먹었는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럼 우리도 아는데요. 그런 눈으로 쳐다보니까 Yet they died.
Yet they died.
그런데 그들은 다 죽었어. manna를 그렇게 40년 동안 먹고 다 죽었어. 그 다음
But here is the bread
그런데 but 그러나 here is the bread, 여기에 그 빵이 있느니라. 그 빵이 있느니라.
that comes down
That comes down, 내려오는 from heaven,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빵이 있는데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그것을 응? 이 bread which 그것을 anyone 누구든지 may eat 먹을 수가 있고 and not die 먹으면은 and not die 죽지 않는 것이다.
and not die.
그래서 여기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여기에 빵이 있나니 그것을 누구든지 먹으면 not die 죽지 않는 그런 생명의 빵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비유가 아주 적절하지요. 그 manna manna 그러고 하나님 뭐 모세가 일으킨 기적이라고 자꾸 그러는데 그거 먹어봐야 다 죽어. 응, 다 죽었고 내가 바로 생명의 빵인데 이거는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누구든지 먹을 수 있고 죽지 않는다. 그거죠. 어느 해설서에 보니까 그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지낼 때 어떻게 제사를 지냈어요? 속죄를 한다고 그래서 내 죄가 내가 죄 졌다 그래서 내가 피 흘리고 죽을 수는 없으니까 멀쩡한 소나 양을 바리바리 끌어다가 죽여서 피를 흘리고 제사를 올렸잖아요. 근데 그거는 절기 때마다 때마다 뭐 죄를 지었을 때마다 뭐 동물들을 잡아 죽이고 그렇게 다 했어도 다 죽었단 말이에요. 응? 다 죽었어. 그랬는데도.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한 번에 피와 물을 쏟고서 십자가에서 사역을 딱 한 번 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영생에 이르도록 하셨다 하는 게 이 비유에 딱 맞는 것이다. 그렇게 비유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 yet를 봅시다. Yet 그러면은 문장이 쫙 나간 뒤에 맨 뒤에 yet가 나오면은요, 아직도라는 뜻으로 쓰여요, 보통. 그런데 이 커마가 딱 찍히고 그 다음 문장 시작할 때 yet가 들어가면은 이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접속사로 쓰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볼까요? We heard a strange sound. 우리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는데 yet 그럼에도 불구하고 I was not scared. 나는 무섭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뭐 아직도가 아니야. 맨 뒤로 나와야지 돼. We lit a candle. 우리는 candle을 초에 불을 붙였는데 yet 그런데도 it was still dark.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We were hungry. 우리는 배고팠습니다. Yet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re was nothing to eat. 먹을 게 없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으로 쓰인다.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너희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 yet 그런데도 그들은 죽었어요. 근데 여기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 있는데 그걸 먹으면 안 죽는다. 이런 말씀이에요. 오케이, 쫙 나가 봅시다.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너희의 조상들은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 yet 그런데도 they died.
yet they died.
그들은 다 죽었다.
But here is the bread
그런데 here's the bread. 여기에 그 빵이 있는데 that comes down from heaven.
that comes down from heaven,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빵이 있는데
which anyone may eat
which anyone may eat. 누구든지 먹을 수가 있고 and not die.
and not die.
죽지 않는 그런 빵이 있느니라. 그것이 바로 bread of life. 생명의 빵이니라. 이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자, 영어로 통역해 볼까요? 너희의 조상들은 만나를 먹었는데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하지만 그들은 죽었다.
yet they died.
그러나 여기에 빵이 있느니라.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내려온 하늘로부터 누구든지 그것을 먹으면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죽지 않느니라. 자, listen and repeat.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자, 한 번 더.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한 번 더. 원어민과 똑같은 강세, 리듬을 가지고 따라해 보세요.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한 번 더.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자, 들어볼까요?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자, shadowing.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한 번 더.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
아, 쉽고 아주 은혜롭죠? 자, 그러면 까먹기 전에 엄지척 눌러서 좋아요 누르고, 그 다음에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를 눌러서 동네방네 전 세계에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끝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10분간 반복 낭송 하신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When they found him on the other side of the lake, they asked him, "Rabbi, when did you get here?" Jesus answered, "Very truly I tell you, you are looking for me, not because you saw the signs I performed, but because you ate the loaves and had your fill. Do not work for food that spoils, but for food that endures to eternal life, which the Son of Man will give you. For on him God the Father has placed his seal of approval. Then they asked him, "What must we do to do the works God requires?" Jesus answered, "The work of God is this, to believe in the one he has sent." So they asked him, "What sign then will you give that we may see it and believe you? What will you do? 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as it is written, 'He gave them bread from heaven to eat." Jesus said to them, "Very truly I tell you, it is not Moses who has given you the bread from heaven, but it is my Father who gives you the true bread from heaven. For the bread of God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and gives life to the world." "Sir," they said, "always give us this bread." Then Jesus declared, "I am the bread of life. Whoever comes to me will never go hungry, and whoever believes in me will never be thirsty. But as I told you, you have seen me, and still you do not believe. All those the Father gives me will come to me, and whoever comes to me, I will never drive away. For I have come down from heaven, not to do my will, but to do the will of him who sent me. And this is the will of him who sent me, that I shall lose none of all those he has given me, but raise them up at the last day. For my Father's will is that everyone who looks to the Son and believes in him shall have eternal life, and I will raise them up at the last day. At this, the Jews there began to grumble about him, because he said, "I am the bread that came down from heaven." They said, "Is this not Jesus, the son of Joseph, whose father and mother we know? How can he now say, 'I came down from heaven'?"
Stop grumbling among yourselves, Jesus answered. No one can come to me unless the Father who sent me draws them, and I will raise them up at the last day. It is written in the prophets, they will all be taught by God. Everyone who has heard the Father and learned from him comes to me. No one has seen the Father except the one who is from God. Only he has seen the Father. Very truly I tell you, the one who believes has eternal life. I am the bread of life. Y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yet they died. But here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which anyone may eat and not die.